구. 한 사람이 여쭙기를 귀교에서는 어느 부처님을 본사로 모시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석가모니불을 본사로 숭배하노라. 또 여쭙기를 석가모니불이 본사일진데 법당에 어찌 석가모니 불상을 모시지 아니하고 일원상을 모셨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석가모니 불상이 우리에게 죄 주고 복 주는 증거는 사실적으로 해석하여 가르치기가 어려우나 일원상은 곧 청정법신불을 나타낸 바로서 천지 부모 동포가 다 법신불의 화신이요 법률도 또한 법신불에 주신 바이라. 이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이 우리에게 죄 주고 복 주는 증거는 얼마든지 해석하여 가르칠 수가 있으므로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모신 것이니라. 또 여쭙기를 그러하오면 석가모니불을 본사로 모신다는 것은 말뿐이요 특별히 숭배하는 행사는 없지 아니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비록 법당에 불상을 모시지는 아니하였으나 일반 신자들에게 부처님을 지극히 존숭하도록 신심을 인도하는 동시에 참다운 숭배는 부처님의 말씀하신 근본 정신을 존중히 받들고 또한 육근을 작용할 때 그대로 행을 닦아서 부처님의 법통과 사업을 영원히 계승 발전시킴에 있다는 뜻을 역설하는 바인즉 어찌 불상을 모시고 조속 예불하는 것만을 숭배라 하리요. 십. 또 여쭙기를 일원상을 모시고 죄복의 출처를 사실적으로 해석하여 가르치는 것이 인지가 발달된 이 시대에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는 극히 적합할 일이오나 어느 세상을 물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은 적고 어리석은 사람이 많은 것은 사실이오니 어리석은 대중에게 신심을 넣어주는 데는 불상을 모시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아니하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법신불 사원이 우리에게 죄 주고 복 주는 증거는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자상히 설명하여 주면 알기도 쉽고 믿기도 쉬울 줄로 생각하는 바이나 불상이 아니면 신심이 나지 않는 사람은 불상을 모신 곳에서 제도를 받아도 또한 좋을 것이니 그러한다면 불상을 믿는 사람도 제도할 수 있고 일원상을 믿는 사람도 제도할 수가 있지 아니하겠는가. 십일. 또 여쭙기를 일원상과 석가모니 불과의 관계는 어떠하오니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이론은 곧 모든 진리의 근원이요 석가모니불은 이 진리를 깨치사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스승님이시니 비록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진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를 발견하여 가르쳐 주시는 분이 없다면 그 진리가 우리에게 활용되지 못할 것이요, 비록 석가모니불이 이 세상에 나오셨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이론상의 진리가 없었다면 석가모니불이 되실 수도 없고 또는 사십구 년 동안 설법하실 자료도 없었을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을 진리의 상징으로 하고 석가모니불을 본사로 하여 법신여래와 색신여래를 같이 숭배하노라. 그러나 이것은 일원상과 석가모니불을 구별하여 보는 자리에서 하는 말이요, 만일 구별 없는 진리 자리에서 본다면 일원상과 석가모니불이 둘이 아님을 또한 알아야 하리라. 십이. 한 제자 여쭙기를 불상 숭배와 일원상 숭배의 다른 점은 어떠하옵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불상 숭배는 부처님의 인격에 국한하여 후래 제자로서 그 부처님을 추모 존숭하는 데 뜻이 있을 뿐이나 일원상 숭배는 그 뜻이 실로 넓고 크나니 부처님의 인격만 신앙의 대상으로 모시는 것보다 우주 만유 전체를 다 부처님으로 모시고 신앙하여 모든 죄복과 고락의 근본을 우주 만유 전체 가운데 구하게 되며 또는 이를 직접 수행의 표본으로 하여 일원상과 같이 원만한 인격을 양성하자는 것이니 그 다른 점이 대개 이러하나니라. 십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불상을 숭배하는 것이 교화 발전에 혹 필요가 있기도 하였으나 현재로부터 미래를 생각하면 그렇지 못할 것이 사실이니 사람들이 저 불상을 수천 년이나 모셔 보았으므로 이제는 점차 그 위력에 대한 각성이 생겨날 것이요, 각성이 생겨난다면 무상대도의 이치는 알지 못하고 다만 그 한 방편만 허무하다 하여 믿지 않게 될 것이라 어찌 발전에 장애가 없을 것이며, 또는 존엄하신 불상을 한갓 각자의 생활 도모하는 수단으로 모시는 사람도 적지 아니할 것이니 어찌 유감스럽지 아니하리요. 그러므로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을 모시기로 한 것이니라. 십사. 또 말씀하시기를 이 시대는 전 세계 인류가 차차 장년기에 들어 그 지견이 발달되는지라 모든 사람이 고락경기를 당할 때에는 혹 죄복에 대한 이해가 있을 것이며, 죄복에 대한 이해가 있고 보면 그 죄복의 근본처를 찾을 것이며, 찾고 보면 그 뜻이 드러날 것이요, 그 뜻이 드러나고 보면 잘 믿을 것이니, 사실로 이해하기 좋은 신앙처를 발견하여 숭배하면 지자와 우자를 막론하고 안심 익명을 얻을 것이며, 또는 과거와 같이 자기 불공을 다른 사람에게 의뢰할 것이 아니라 자기 불공은 자기가 주로 하여야 할 것이며, 불공하는 방식도 신자에 있어서는 다 알아야 할 것이니 그 방법의 강령은 곧 이 교리와 제도라 할 것이며, 불공하는 방법을 알아 불공을 한 후에 성공을 하는 것도 또한 구분이 있나니 그 일의 형세를 따라서 정성을 계속하여야 성공이 있으리라. 그러므로 인연 작복을 잘하고 못하는 것과 부귀 빈천되는 것이 다 타생겁래를 왕래하면서 불공 잘하고 못하는 데 있나니, 복이 많고 지혜가 많은 사람은 법신불 일원상의 이치를 깨치어 천지만물 허공법계를 다 부처님으로 숭배하며 성공의 기한 구별도 분명하며 죄복의 근원처를 찾아서 불공함으로 무슨 소원이든지 반드시 성공할 것이니, 그러므로 우리는 불상 한 분만 부처로 모실 것이 아니라 천지만물 허공법계를 다 부처님으로 모시기 위하여 법신불 일원상을 숭배하자는 것이니라.
십오. 대종사 봉래 정사에 계실 때 하루는 어떤 노인 부부가 지나가다 말하기를 자기들의 자부가 성질이 불순하여 불효가 막심하므로 실상사 부처님께 불공이나 올려볼까 하고 가는 중이라고 하는지라. 대종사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어찌 등상불에게는 불공할 줄을 알면서 산부처에게는 불공할 줄을 모르는가? 그 부부 여쭙기를 산부처가 어디 계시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의 집에 있는 자부가 곧 산부처이니 그대들에게 효도하고 불효할 직접 권능이 그 사람에게 있는 연고라. 거기에 먼저 공을 들여봄이 어떠하겠는가? 그들이 다시 여쭙기를 어떻게 공을 들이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불공할 비용으로 자부의 뜻에 맞을 물건도 사다 주며 자부를 오직 부처님 공경하듯 위해 주어보라. 그러하면 그대들의 정성을 따라 불공한 효과가 나타나리라. 그들이 집에 돌아가 그대로 하였더니 과연 몇 달 안에 효부가 되는지라. 그들이 다시 와서 무수히 감사를 올리거늘 대종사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곧 죄복을 직접 당초에 비는 실지 불공이니라. 십육. 김영신이 여쭙기를 사은 당초에 실지 불공하는 외에 다른 불공법은 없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불공하는 법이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사은 당초에 직접 올리는 실지 불공이요, 둘은 형상 없는 허공법계를 통하여 법신불께 올리는 진리 불공이라. 그대들은 이 두 가지 불공을 때와 곳과 일을 따라 적당히 활용하되 그 원하는 일이 성공되도록까지 정성을 계속하면 시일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이루지 못할 일은 없으리라. 또 여쭙기를 진리불공은 어떻게 올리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몸과 마음을 재개하고 법신불을 향하여 각기 소원을 세운 후 일체 사념을 제거하고 선정에 들든지 또는 염불과 송경을 하든지 혹은 주문 등을 외워 일심으로 정성을 올리면 결국 소원을 이루는 동시에 큰 위력이 나타나 악도 중생을 제도할 능력과 백천사마라도 귀순시킬 능력까지 있을 것이니 이렇게 하기로 하면 일백 골절이 다 힘이 쓰이고 일천 정성이 다 사무쳐야 되나니라.
십칠. 한 제자 심고에 감흥되는 이치를 여쭙거늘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심고의 감흥은 심구하는 사람의 정성에 따라 무의 자연한 가운데 상상하지 못할 위력을 얻게 되는 것이라. 말로서 이를 다 증거하기가 어려우나 가령 악한 마음이 자주 일어나 없애기가 힘이 드는 때 정성스럽게 심고를 올리면 자연중 그 마음이 나지 않고 선심으로 돌아가게 되며 악을 범하지 아니하려 하나 전일의 습관으로 그 악이 자주 범하여지는 경우에 그 죄과를 실심으로 고백하고 후일의 선행을 지성으로 발원하면 자연히 개과천선의 힘이 생기기도 하나니 이것이 곧 감흥을 받는 가까운 증거의 하나이며 과거 전설의 효자의 죽순이나 충신의 혈죽이나 우리 구인의 혈인이 다 이 감흥의 실적으로 나타난 바이니라. 그러나 지성스러운 마음으로 꾸준히 그 서원을 계속하며 한 번 고백한 서원에 결코 위반되는 일이 없어야만 결국 큰 감흥과 위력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점에 특히 명심하여야 할 것이며 만일 이와 같이 하여 확고한 심력을 얻으면 무궁한 천권을 잡아 천지 같은 위력을 발휘할 수도 있나니라. 십팔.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리 공부의 요도 삼학은 우리의 정신을 단련하여 원만한 인격을 이루는 데 가장 필요한 법이며 잠깐도 떠날 수 없는 법이니 예를 들면 육신에 대한 의식주 삼권과 다름이 없다 하노라. 즉 우리의 육신이 이 세상에 나오면 먹고 입고 거처할 집이 있어야 하나니 만일 한 가지라도 없으면 우리의 생활에 결함이 있게 될 것이요 우리의 정신에는 수양, 연구, 취사의 세 가지 힘이 있어야 살 수 있나니 만일 한 가지라도 부족하다면 모든 일을 원만히 이룰 수 없나니라. 그러므로 나는 영육쌍전의 견지에서 육신에 관한 의식주 삼권과 정신에 관한 일심 아르마리 실행의 삼권을 합하여 육대 강령이라고도 하나니 이 육대 강령은 서로 떠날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한 가지 우리의 생명선이 되나니라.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 육신에 관한 세 가지 강령은 소중한 줄 알면서도 정신에 관한 세 가지 강령이 중한 줄은 알지 못하나니 이 어찌 어두운 생각이 아니리요. 그 실은 정신의 세 가지 강령을 잘 공부하면 육신의 세 가지 강령이 자연히 따라오는 이치를 알아야 할 것이니 이것이 곧 본과 말을 알아서 행하는 법이니라. 십구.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보통 사람들의 생활은 한갓 의식주를 구하는 데만 힘을 쓰고 그 의식주를 나오게 하는 원리는 찾지 아니하나니 이것이 실로 답답한 일이라. 육신의 의식주가 필요하다면 육신 생활을 지배하는 정신의 일심과 아름아리와 실행의 힘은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정신의 이 세 가지 힘이 양성되어야 그에 따라 의식주가 잘 얻어질 것이요. 이것으로 그 사람의 원만한 인격도 이루어질 것이며 각자의 마음 근본을 알고 그 마음을 마음대로 쓰게 되어야 의식주를 얻는 데에도 정당한 도가 실천될 것이며 생로병사를 해탈하여 영생의 길을 얻고 인과의 이치를 알아 회복을 구하게 될 것이니 이것이 또한 참답고 영원한 의식주 해결의 길이라. 그러므로 정신의 삼강령이 곧 의식주 삼권의 근본이 된다 하노라.